아, 딱 지민 집 앞이야.
안녕하세요. 이공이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홍보대사 김연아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까지 백 일이 남은 날입니다. 오늘 이렇게 중요하고 뜻깊은 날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청소년 올림픽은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과 함께하는 올림픽입니다. 청소년 올림픽 본래의 취지에 맞게 이공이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는 청소년들에게 스포츠의 즐거움과 성장을 알리고 성장을 통해 빛날 수 있게 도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공이사, 이천이십사 년에 젊음은 빛납니다. 함께할 때 더 빛납니다. 스포츠는 빛납니다. 최선을 다할 때 더 빛납니다. 강원은 빛납니다. 함께하는 축제니까 더 빛납니다. 모두를 빛나게 하는 대회를 위한 새로운 캐치프레이즈를 소개합니다.
나도 백 번 찍었어.